어? 이걸로 가자. 호호호. 재밌긴 해. 음. 됐다, 이자까지. 괜찮은데? 어. 아쉽다. 전사가 피흡이랑 피해 증폭이 있어서 value가 좀 좋긴 한데 전사 상징 있으면 육전사에다가 화염 박으면 진짜 좋거든요. 음. 이게 낫겠지? 아칼리가 진짜 띠껍던데 딜라인 와가지고 암살 쳐버려. 나이스.
마법은 네 안에 있어.
빌드 존나 세졌고요. 삼만 배 세졌고. 파란 거 버그냐? 아니 시너지. 시너지 차원문이야. 아니 전사 헤카림이 좋지 않을까? 아칼리가 전사의 섀도자여가지고 섞어 쓰기 좋단 말이지. 음. 이렇게 합시다. 섀도자 할 거면 잭스는 또 들고 가야 되고 그죠? 시공간 섀도자라 얘랑 카밀만 넣으면은 시너지 맞돌이긴 해. 카타 국밥이고 그죠? 요정 템 하나로 모으는 게 그냥 항상 사기적인 것 같아 상시적으로. 그죠? 카밀 핑퐁 지려 맞아. 약간 피바 알파? 섀도자 베이스가 돈도 절약되고 좋거든요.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누누 이성이라서 지금 다음 턴에 뭐 잭스랑 그 애쉬가 붙으면은 바꾸기 좋은데, 아니 이거 뭐 줘? 아니 차원문이 센 건가? 왜 나 지는 거지? 음 약간 진짜 본섭 랭크 올리자마자 하는 느낌 나. 애들이 좀 빡빡하게 잘해. 그죠? 음, 그죠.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벌꿀 버리고 아칼리 넣고 요새 요새 개념으로 쓰고 싶긴 한데 져서 돈 빨리 먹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죠.
이제 가볼까요?
나이스. 구인수. 아 복원. 복원 쪽이 낫겠는데.
별거 아니네.
그래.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또 갑자기 고value로 털 수도, 칠 수도 있긴 해, 그죠? 와, 여기서 그거 나오면 뽕맛 진짜 쌉지리겠다. 특성 일곱 개를 활성화하면 그거 주는 거 있잖아요. 상징, 무작위 상징 세 개인가 다섯 개 주는 거 있잖아. 그거 먹으면 뽕맛 진짜 쌉지리겠네. 마지막에 제스나 단지, 그죠? 호운의 목성. 오. 까비. 음, 네, 이건 아닌 것 같고. 꼬고로 그냥 오래 살면 좋으려나? 음. 아니, 피비까지 와서 꼬고는 먹지 말자. 새로 고침의 날 십팔 원에 십. 오, 좋다.
이제 우린 하나다.
좋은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이온 출기 하고, 이렇게 하고, 구인수 하고, 오, 학자. 요렇게 베이스 잡아주고, 전사가 value가 굉장히 높습니다. 좋잖아. 요렇게 시너지 전 짜오긴 했거든요. 음...
기대되는군.
피관리 좋아, 칼리스타. 애쉬 하나만. 나이스. 너무 좋은데요? 판도라가 베스트? 화염, 전사, 영비. 그래가지고 어, 효율 존나 안 나온다. 나 이거 잘 나온 줄 알았는데. 돌리고. 아, 오, 으, 몇 개 켜지는데. 아르카나? 아, 아르카나 좋긴 한데. 먹자, 일단 먹고 죽자. 치기라 그냥.
내가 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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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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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피오라, 피오라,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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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니? 오, 오, 오. 와.
나이스. 피오라 있어야 돼. 딴지의 느낌 있습니다.
놀라워.
됐다. 그웬이나 키우자.
힘이 모두를 변화시키기 마련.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됐다. 아르카나 해가지고 상징당 추가 피해, 전사 추가 피해, 요정 왕관 추가 피해, 상징당 추가 피해. 존나 쎄. 전략가의 왕관의 상징 두 개. 개씹사기네. 아르카나 왕관이 그냥 무조건 맞네요. 그죠? 예, 피오라 일성만 있으면 이기는데. 어, 나 일 등 하겠는데? 오. 어, 충 삼십구 퍼센트야. 오, 슝. 구인수. 좋은데?
이렇게 유쾌할 수가.
마도사 없죠. 갑주 셀이라 그냥 그러냐? 괜찮은데? 아, value가 왜 이렇게 좋아? 피바 고결각만 설계하면 되고 이제. 아니, 체급이 오십사 퍼센트 추가 피해, 십팔 퍼센트. 거기에 요정의 왕관 이십오 퍼센트. 그냥 미친놈이네. 추가 피해 구십칠 퍼센트야 칼리스타. <gasps> 고. 아, 일단 찍어놓자.
여긴 내 영역이다.
하나 더. 마녀의 마도사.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요정 여왕의 왕관 다 차기만 해봐. 칼리스타 추가 피해 또라이야. 구십칠 퍼센트. 그냥 슈퍼 추월이야. 말 안 되죠. 그 외엔 추가 피해 구십 퍼센트. 전사 유닛이 체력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추가 피해가 더 좋으니까.
못한 공격이.
그럼 말이 안 돼.
그래야지.
육전사가 더 좋을까? 와, 근데 진짜 모르겠는데. 아, 일단 뭐 요 버전이 있긴 해요. 육전사 하면은 추가 피해량 칼리가 오십구 퍼센트. 이렇게 하면은 나 이렇게 해보죠.
내가 한 거야. 내가.
쉬운 거는 의미가 없긴 하네.
<laughs> 열두 번 쳐봐. 구십사 퍼센트 그냥 돌았죠. <gasps> 육전사여가지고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은 피해 증폭 이십오 퍼센트 추가까지. 그죠? 고공 네 개? 무조건 가야지. 음, 들어갔네요. 시작할 때 일 점대 넘어갔잖아, 그죠? 피해량 증가 십 귀인급이라고. 그니까. 약간 이제 아르카나 상징 있을 때 좀 시너지 맞추는 맛이 나겠는데? 유연함에 아르카나 상징까지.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뽑아서 그렇지 아르카나에서 나오면 그냥 터지는 거야. 피오라 아이템은 어차피 나오게 돼 있거든. 그냥 섬뜩한 이거 먹자. 아르카나 중독자야 난. 그죠? 아르카나나 전사 뜨면은 답 없을 듯. 어, 그웬 체력 좀 떨궈봐. 아, 그웬 체력 좀 떨궈보라니까. 피오라 피해 증가 구십구 퍼센트. 어, 여기 좀 센데? 굉장한 고value 덱. 육전사 피해. 어? 어? 이따 보자. 요술 쪽도 value가 좀 세긴 해. 정손, 인피 정손 제대로 왔고요. 피오라 이성까지는 쳤죠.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여기까지. 블루도 너 해라. 이러면 칠십오 퍼센트. 일단 기본이 백 퍼센트입니다. 켄치 선봉까지 나왔어. 심지어 활성화가 됐어. 활성화 안 돼도 사기인데 떨어지면은 백이십오 퍼센트야 피해량이. 피오라 이성이 질 수가 없죠. 미쳤잖아.
너무 쉬워.
너무 쉽다잖아. 피오라 삼 템 들어가고 이성 들어가고 피해량 백 퍼센트 맞추니까. 최후의 초월이 육십 퍼센트인데 그냥 피해량이 백 퍼센트야 우리는. 게임 끝났으니까 저거 보여줄까? 그죠?
시간, 난 그걸로 충분해.
찌라스 뭐야?
더는 못 참는다.
음, 눈보라가 오고 있어.
오전사보다 센 게 그냥 오 아르카나야. 지금 상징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죠? 피흡은 줄었으나 이 피해량은 더 세졌죠. 그죠? 돌았잖아요, 피해량이. 그냥 시작할 때 이 피해량이고, 칼리스타는 <laughs> 특히나 이제 요정 왕관까지 있고, 여기서 이제 전사 십팔 퍼센트까지 여기서 추가가 더 됩니다. 백오십오, 백오십 퍼센트가 넘어. 아, 이게 십오 초 제한도 없어서 요거는 좀 분명히 너프를 먹어야 되지 않나, 그죠? 유연함에 아르카나 쓰는 게. 음. 뭐 이런 거 그냥 뭐 먹어주면 되겠죠. 여기도 초고value거든. 보호술사, 요술사. 그죠? 배치도 진짜 열심히 하네. 아니 근데 진짜 느낀 게 역대급 피비인 것 같아요. 피비 제가 여러 번 시즌 했는데 얘들 수준이 제일 높아, 진짜로. 배치를 방금도 페이크 두면서 바꿨잖아, 그죠? 근데 아시죠? 어디 티어나 다 똑같아. 지금 거의 첼큐급 피비인데 강자는 배치 안 바꿔. 봐봐, 지금 중국인 팬이라고 하잖아, 팔십한테. 아 근데 진짜 존나 세다 아르카나. 이거는 너프해야 돼. 이거랑 사코스트 너프해야 됩니다, 그죠?